셋, 셋, 둘, 둘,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눈송TV 채널이에요. 자, 2부 방송 황혼의 신부. 아까 한 개의 영상에서는 라이프부터 게임 영상을 올렸는데 2부 방송에서는 황혼의 신부를 한다고 했잖아요. 황혼의 신부 준비했어요. 황혼의 신부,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챕터 1, 챕터 2로 했어요. 이번엔 챕터 3을 할 거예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Let's get it! 저번에도 말했듯이 대사를 제가 읽는 거예요. 다음 날.
인간, 밥 먹어.
밥?
인간, 내가 계속 잠꼬대를 배고프다고 시끄럽게 중얼거렸어.
죄송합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여기 온 뒤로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한네스가 아까 가져다 줬어. 인간들 이거 이런 걸로 먹을 거라며?
제이드가 가져다준 그릇 안에는 그다지 맛없어 보이지 않은 빵 몇 조각과 그다지 따뜻해 보이지 않은 스프 한 그릇, 그나마 싱싱해 보이는 사과 한 알이 올려져 있었다. 아무렴 어때? 먹을 수만 있으면 그만이지.
그런 게 맛있어?
네, 맛있네요.
인간들은 진짜 이상하네. 저 스펀지 같은 걸 왜 먹는 거지?
지금은 이 빵이 식감이 그렇다는 걸 부정할 수 없지만.
이성애는 왜 들어온 거야? 스스로 먹이가 되려고?
그런 게 아니야! 아니야! 그런 소리 하지 마. 불안하게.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너 진짜 잘 자더라.
에? 여주인공 진짜 잤어? 편하게?
나도 뱀파이어인데 나한테 먹히면 어쩌라고.
여긴 어쩐지 마음이 편했어. 여긴 어쩐지 마음이 편했어. 괜찮다. 다이아가 부족한 경우는 다이아를 사면 된다는 거.
됐다.
인간, 너 물감 냄새 좋아해?
익숙한 냄새는 아니지만 싫어하진 않아요.
그림을 좋아해?
잘 볼 줄은 모르지만 좋아해요.
그림을 볼 줄 몰라도 상관없어. 어차피 세상에는 못 보는 놈들이 더 많아.
그렇구나.
내가 마음이 편하면 여기 더 있어도 돼. 그림은 넘칠 만큼 많아. 물감도.
왠지 좀 친절해진 것 같은데. 네, 고마워요.
걱정하지 마. 난 인간을 직접 무는 취미는 없어. 그림이나 그릴 거니까. 하지만 시온님이 널 잡아먹을 거야. 아무튼 그 전까지는 여기 나가면 안 돼. 스스로 한 발자국 나갔다가 다른 뱀파이어한테 들키면 내 피는 곧장 한 방울도 남지 않고 다 뽑힐걸? 다들 배가 고프니까.
그 말은 내가 여기 가만히 있으면 시온이라는 그 남자에게 먹힐 거라고? 방 밖으로 나가면 다른 뱀파이어에게 먹힐 거라는 얘기잖아. 어느 쪽도 내가 원하는 결말은 아니라고.
난 괜찮아. 나도 배고프긴 한데 난 사과 먹을 거야.
<laughs> 귀여워.
바첸, 편식하지 마. 보기 안 좋아.
사과?
그럼 넌 자러 갈게. 너도 알아서 시간 때워.
네. 침착하자, 눈송. 뱀파이어들은 햇빛에 약하고 아까 그 집사가 이야기하로는 낮에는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다고 했어. 그러니까 지금 바로 도망쳐야 한다. 어떻게든 지금 바로 도망쳐야겠어. 여긴 창문이 없나?
아, 여기 있다. 안 열리잖아. 그럼 문을 통해서 나갈 수밖에 없는데. 설마 문도 잠겨있는 건 아니겠지? 다행히 열려있는 것 같은데. 좋아, 나가자. 들키지 않게 조용히. 좋아, 아무도 없고. 그런데 어디로 가야 하지? 여기 창문도 다 막혀있고 왜 열리는 곳이 하나도 없는 거야? 다들 출입문을 어디로 간 거야?
응? 어디선가 멋있는 냄새가 났는데? 인간? 인간의 냄새다. 어디지? 어디야?
바로 들켰잖아? 서둘러 다른 곳으로 도망친다. 여기 있다가는 냄새로 금방 들키고 말 거야. 다른 곳으로 도망가야겠어. 하지만 무작정 빨리 뛰면 걸릴 테니까. 이걸 저 동상에 던져서.
냄새가 분명 이 근처였는데. 응? 무슨 소리지?
지금이야.
거기 서라, 인간! 거기서! 뭐야, 무슨 일이네? 저기 인간 먹이가 있어. 뭐라고?
점점 늘어나잖아. 어떡하지? 아! 아야, 아파. 발목이 아파서 못 일어나겠어.
저기 있다! 기다려, 나랑 나누자고!
죄송해요. 아빠. 결국 도망치는데 실패했어. 이렇게 꼴사납게 넘어지긴 하고 싸우는 것도 하나 제대로 못하고 한심해. 아무것도 못해보고 죽어야 한다니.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었군.
벌써 쫓아온 건가? 넓은 복도를 가득 메우는 남자의 목소리는 마치 내게 저승사자가 속삭이는 듯이 낮고 어두웠다. 이번에야말로 마지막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듯이.
헉, 저 녀석은 어제는 시원이더니 오늘은 가자. 오늘은 글렀어. 진짜 배고프다.
나를 아는 녀석들인 건가?
굳게 잠겨있는 창문 너머로 오렌지빛이 오늘이 스며들어온다. 남자는 서서히 붉게 변해가는 하늘을 등진 채 바닥에 넘어진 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감옥에서 금세 없어졌다고 하길래 제이드가 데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긴 했지만 그 와중에 탈출을 시도하고 있을 줄이야.
당신은 어제 날 보내달라고 하던 뱀파이어? 다행이야. 내보내달라고 하면 이자는 날 구해줄지도 몰라. 부탁이에요. 저를 이 성에서 내보내주세요.
당신 이름이 뭐지?
제 이름이요?
그래.
근데 목소리 너무 좋다. 언제나 들어도 이 남자 목소리 너무 좋아. 눈송이라고 해요. 그런 것보다 얼른 저를... 여기서 제가 읽어야 돼요.
눈송.
네?
시온이 왜 당신을 살려두었는지 난 알아야겠어.
뭐라고요? 무슨 말이에요? 그게...
미안하게 됐군.
뭐예요, 당신? 이봐요! 어제는 날 살려주라고 했잖아요. 절 보내주세요.
계획이 바뀌었어.
제발. 하지만 간절한 내 부탁은 그대로 어둠 속에서 묻혀버렸다.
이제 일어났나? 이렇게 보면 정말 그냥 평범한 인간 같은데.
세상에, 대체 뱀파이어가 몇 명이야?
이 사람들은 전부 내 피를 노리는 건가? 이봐요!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나는 당신을 해칠 생각이 없어. 그리고 이 사람들은 내 의견을 존중할 거고.
이 말을 믿어야 하는 거야? 한번 믿어볼게요. 한번 믿어볼게요. 한번 믿어볼게요. 좋아요. 한번 믿어볼게요. 믿는다고 해서 저를 살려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시온이 당신을 왜 죽이지 않고 감옥에 보냈는지, 그리고 왜 제이드에게 맡겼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면 생각해보지. 밖으로 내보내줄 것인지 아닌지.
당신은 그 뱀파이어들하고는 조금 다르네요.
그런가?
그나마 말이 잘 통하는 느낌.
나 역시도 뱀파이어야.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는 게 좋아.
알겠어요. 이 와중에 친절하게 내 걱정까지 해주다니. 역시 이 뱀파이어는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약속한 거예요.
난 한번 약속은 어기지 않아.
그래요?
그럼 몇 가지 질문을. 으아! 시온이다! 정말로 데리러 왔다고? 시온 크롤드! 이 앞으로는 더 이상 보내지 않겠다! 비켜. 아! 으! 이런. 겁도 없이 이 여자를 내 앞에서 데려가다니. 시온! 비켜라. 왜 이 여자를 살려두는 거지? 목적을 말해! 비키라고 했다. 시온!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으악! 한 번만 더 이런 짓을 벌이면 그때는 반드시 너희들을 전부 쳐 죽이겠다.
잠깐, 잠깐만요.
인간, 입 다물어라.
저 잡아먹지 마세요. 부탁이에요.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군.
싫어. 아.
발에 달린 먹이는 묶어놔야겠지?
결국 이것이 내 결말이었던 걸까? 도망칠 곳도 없이 푸른 눈의 뱀파이어가 다가온다. 나는 곧 닥칠 미래를 예상하고 눈을 감아버렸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챕터 3가 종료됐습니다. 어때요? 재밌었죠? 재밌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하나, 제가 댓글, 라이브 포토에서 여러분들이 친추를 자꾸 보내달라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친추 보내는 법을 제가 내일 알려드릴게요. 내일 한번 제가 알려드릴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영상 끝까지 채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고 정말 사랑해요. 우리 내일 영상에서 봅시다. 그럼 모두 안녕!